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아 최초의 전기차 세단, 제가 이번에 이브이포를 시승하고 왔습니다. 특히 이브이쓰리와 ev4 어떤 차이가 있는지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왔는데요. 좀 더 상세히 비교해보면서 ev4 어떤 차량인지 또 가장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웰카.
우선 기아의 첫 전기차 세단으로 기존 SUV 중심이던 기아의 EV 시리즈에 세단이 추가되어 취향에 따른 선택지를 하나 더 갖게 되었다는 생각인데요. 이브이쓰리는 소형 SUV, 이브이포는 준중형 세단에 가까운 전기차입니다. 이브이쓰리는 니로 이브이보다 조금 더 작지만 기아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지엠피를 활용해 실내 공간을 넓게 확보한 소형 에스유브이고, 이브이포는 케이쓰리급 전기 세단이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이브이쓰리는 소형 에스유브이답게 실용성과 공간 활용성에 초점을 맞춘 모델로 오십팔 점 삼 킬로와트시 standard 배터리와 팔십일 점 사 킬로와트시 long range 배터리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Long range 기준 최대 오백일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하며 standard 모델은 최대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반면 이브이포는 준중형 세단 포지션으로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디자인 덕에 이브이쓰리와 동일한 배터리 구성에도 불구하고 ev4 long range는 약간 더 길어진 오백삼십삼 킬로미터, standard는 삼백팔십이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또 이브이쓰리와 마찬가지로 백오십 킬로와트급 전륜 모터가 장착되며 이브이포는 공기 저항을 고려한 설계로 기아 EV 라인업 중 가장 높은 전비인 약 오 점 팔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충전 시간 역시 비슷하게 약 삼십 분 전후로 실생활에서의 충전 편의성은 두 모델 모두 우수한 수준입니다. 이브이쓰리와 이브이포의 최고 출력은 이백사 마력, 최대 토크는 이십팔 점 구 킬로그램 미터로 이 또한 동일합니다. 또한 디자인 차이도 차량을 구매하는 분들께 중요한 요소가 될 텐데요. 이브이쓰리는 이브이나인에서 영감을 받은 박스형 디자인을 바탕으로 SUV 느낌을 강하게 표현한 모델인데요. 짧은 overhang과 각진 차체로 개성있고 미래지향적인 느낌과 확실히 예쁘다는 생각이 드는 디자인입니다. 반면 이브이포는 fastback 디자인을 접목한 날렵한 세단 형태로 공기역학적 효율을 고려한 매끈한 실루엣인데요. 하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첫 사진이 공개되었을 때만 해도 디자인이 아쉽다 싶었는데요. 실물로 보는 이브이포는 확실히 전에 없던 디자인이라 낯설긴 하지만 꽤 괜찮은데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브이쓰리의 전장은 사천삼백 밀리미터, 이브이포의 전장은 사천칠백삼십 밀리미터로 무려 사십삼 센티미터의 차이가 있고, 휠베이스도 이브이쓰리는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 이브이포는 이천팔백이십 밀리미터로 전장 및 휠베이스에서는 이브이포가 월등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가 늘어난 점에서 실내 공간도 늘어난 걸 확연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일 열 공간은 거의 똑같다 싶을 정도로 유사하지만 이 열은 이브이포의 공간이 확실히 여유 있다는 게 보였습니다.
이 열의 legroom의 차이가 특히 꽤 컸는데요. 이브이쓰리는 성인 남성 기준으로 legroom에 여유가 없다, 공간이 좁고 불편하다라는 평을 받았었다면 이브이포는 주먹 두 개 이상이 들어가는 정도의 여유 공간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풀 룸 공간에 발이 여유있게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진 않아 조금 부족하다 싶기는 했는데요. 그래도 확실히 이 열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브이쓰리보다 이브이포를 선택하는 쪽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승을 해본 첫 느낌은 차체가 굉장히 낮고 부드럽게 나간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보다 낮은 시트 포지션으로 무게중심이 낮아 안정적으로 낮게 깔려가는 주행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요. 노면 진동도 굉장히 잘 잡아줘 차의 진동이 느껴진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방지턱을 넘어볼 때도 좀 놀랐는데요. 꽤 높은 방지턱을 시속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넘을 때도 부드럽게 뭉개주는 느낌으로 덜컹거림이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부들부들하다, 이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와 비교했을 때 이브이쓰리는 좀 더 경쾌한 승차감, 시트 포지션이 높아 안정적이기보다는 가볍고 재밌는 드라이빙에 초점을 준 주행감이었는데요. 부드러운 승차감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또 이브이포보다 전장이 짧기 때문에 회전을 돌 때 무겁게 뒤가 신경 쓰이는 느낌이 아닌 가볍게 같이 가는 느낌으로 이건 선호하는 승차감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열 공간의 차이는 거의 없었는데요. 슬라이드식 armrest는 동일하게 적용됐고 대신 슬라이딩 콘솔 테이블이 이브이쓰리에서는 구십 도까지만 세워졌다면 이브이포는 백팔십 도 펼쳐져 이 열에서도 함께 이용할 수가 있어 확실히 이 열 편의성 쪽은 이브이포가 더 좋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보겠습니다. 이브이쓰리의 기본 트림 개소세와 친환경차 세제 혜택 후 기준으로 삼천구백구십오만 원이고 이브이포의 기본 트림은 사천사십이만 원인데요. 이브이포의 보조금이 드디어 확정되었습니다. 스탠다드는 사백구십일만 원, 롱 레인지는 오백육십오만 원으로 스탠다드 에어 기준으로 삼천오백오십일만 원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다 지자체 보조금까지 더하면 더 낮아질 텐데요. 삼천만 원대부터 구매할 수 있는 준중형 전기차 세단. 생각보다 이브이쓰리와 이브이포의 가격 차이가 크지 않아 선호 환경에 따라 상황에 맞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브이쓰리는 시트 포지션이 높아 운전이 미숙한 분들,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이 필요하고 경쾌한 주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세단 특유의 낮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호하고 긴 주행거리와 이 열 공간의 거주성, 좀 더 고급스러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브이포를 추천드립니다. 현재 웰카에서 벌써 ev4 출고가 나가고 있는데요. 최저가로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 남겨주시면 커피 기프티콘도 받고 편안하게 상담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여 개의 장기 렌트사를 비교해서 고객에게 가장 유리한 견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ev3, ev4 최저가 혜택으로 빠르게 출고받아보세요. 또 전기차 구매 시에는 오만 원 충전카드도 드리고 있으니 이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